행운을 빕니다.
아몬과의 전쟁이 벌어지고 있습니다, 사령관님. 그의 병력이 지금 이 순간에도 젤나가 사원을 덮치고 있습니다. 사원이 아직 무너지진 않았지만 오래 버티진 못할 겁니다. 그대의 목표는 사원이 활성화될 때까지 사원을 지키는 것입니다.
특공대 수비 위치로.
광물이 없는데 자꾸 일만 시킬래요? 광물이 부족합니다. 광물 대출은 불가능합니다.
적이 우리 기지로 쳐들어오고 있다. 정신 바짝 차려.
아, 이걸 못 보네요.
프로토스, 역시 그랬군요. 제 머릿속에 다른 목소리가 들린 이유를 이제 알겠습니다.
배치 성공. 적을 파괴할 준비가 끝났습니다. 명령 확인. 명령을 수신했습니다. 최고의 친구를 위해서라면 뭐든 하겠습니다.
인구수가 막혔습니다. 제발 대군주 좀 뽑아요. 그건 아니죠. 혹시 저그 처음 해보세요?
듣고 있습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나의 최고의 친구.
동맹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전장을 이곤 위성으로 믿어보십시오. 진짜 도움이 된다니까요. 멋진 건 말할 필요도 없죠.
말씀만 하십시오. 그러겠습니다.
동력장이 뭔지 알죠? 그 안에 배치하세요.
최고의 친구를 위해서라면 뭐든 하겠습니다. 명령을 수신했습니다.
동력장이 뭔지 알죠? 그 안에 배치하세요. 동력장 안에 배치하세요.
혼종 에너지 반응이 감지되었습니다.
전 셔먼이라는 이름의 혼종을 만든 적이 있어요. 하지만 질투한 게리가 잡아먹고 말았죠.
위해서라면 뭐든 하겠습니다.
훌륭합니다. 사원이 정상적으로 정렬되고 있습니다. 곧 활성화 준비가 끝날 것입니다.
명령을 수신했습니다. 그러겠습니다.
인구수가 막혔습니다. 제발 대군주 좀 뽑아요.
듣고 있습니다. 명령 확인.
동력장이 뭔지 알죠? 그 안에 배치하세요. 동맹이 공격받는데 보고만 있나요? 아군이 공격받는데 구경하나요?
말씀만 하십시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진화 완료.
응? 명령을 수신했습니다.
아, 이걸 못 보네요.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사원이 공허 분쇄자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사원이 너무 큰 피해를 받기 전에 놈을 처치하십시오.
진화 완료.
명령에 따르겠습니다. 이것이 명령 확인. 최고의 친구를 위해서라면 뭐든 하겠습니다. 말씀만 하십시오.
공허 분쇄자를 처치했습니다.
아, 이걸 못 보네요.
무슨 일이죠? 최고의 친구를 위해서라면 뭐든 하겠습니다.
아군이 공격받는데 구경하나요?
아무래도 히페리온을 불러야겠군.
동맹이 공격받는데 구경만 하지 않겠죠?
최고의 아니요, 최고의 친구.
사원 주위의 천정석들이 불안정해졌습니다. 저것들을 파괴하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최고의 친구를 위해서라면 뭐든 하겠습니다. 기다리고 있습니다.
동맹이 공격받는데 보고만 있나요?
명령을 수신했습니다.
혼종 감지, 위치를 표시합니다.
정신 바짝 차려. 부관이 혼종을 감지했어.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센서가 최적화되었습니다. 그렇습니다.
아군이 공격받는데 구경하나요?
최고의 친구를 위해서라면 뭐든 하겠습니다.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정신 똑바로 차리세요. 진화 완료. 진화 완료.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하겠습니다.
아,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알겠습니다.
아군이 공격받는데 구경하나요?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동맹이 공격받는데 구경만 하지 않겠죠?
명령에 따르겠습니다. 이것이 최고의 친구를 위해서라면 뭐든 하겠습니다.
진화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명령
아, 이걸 못 보네요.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명령을 수신했습니다.
아군이 공격받는데 구경하나요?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혼종이 감지되었습니다.
젠장, 혼종이라니.
아, 이걸 못 보네요. 집.
사원이 계획대로 준비되고 있습니다. 굳건하게 방어하십시오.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동맹이 공격받는데 보고만 있나요? 아군이 공격받는데 구경하나요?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정신 똑바로 차리세요.
아몬이 공허 분쇄자 하나를 소환했습니다. 분쇄자가 살아있는 한 사원은 큰 피해를 받을 수밖에 없습니다.
명령을 수신합니다. 알겠습니다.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공허 분쇄자가 파괴되었습니다.
동맹이 공격받는데 구경만 하지 않겠죠?
말씀만 하십시오. 최고의 친구를 위해서
공격장이 뭔지. 아, 이걸 못 보네요.
그대의 의지가 존경스럽습니다, 사령관님. 이제 처리해야 할 천정석은 두 개입니다.
새로운 혼종 반응이 감지되었습니다.
그럼 처치해야지.
명령 확인. 최고의 친구를 위해서라면 뭐든
동맹이 공격받는데 보고만 있나요?
히페리온을 부르겠다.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동맹이 공격받는데 구경만 하지 않겠죠?
그러겠습니다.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동맹이 공격받는데 보고만 있나요?
적 소환이 감지되었습니다.
응? 명령 확인. 그러겠습니다.
적대적 프로토스 소환이 감지되었습니다.
공격받는데 구경하나요?
아몬이 공허 분쇄자로 사원을 공격하고 있습니다. 분쇄자를 제거하십시오.
동맹이 공격받는데 구경만 하지 않겠죠?
공허 분쇄자의 소멸이 확인되었습니다.
히페리온을 불러야겠다.
혼종 반응이 감지되었습니다.
혼종. 하. 애야 몸 좀 풀게 생겼군.
응? 명령에
동맹이 공격받는데 보고만 있나요?
말씀만 하십시오. 기다리고 있습니다. 명령을 수신했습니다.
아군이 공격받는데 구경하나요?
말
아, 이걸 못 보네요.
그렇습니다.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불안정한 천정석을 거의 다 제거했습니다. 이제 남은 건 하나뿐입니다.
창조적인 변이가 승리를 부른다. 동맹이 공격받는데 구경만 하지 않겠죠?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정신 똑바로 차리세요.
히페리온이 오는 중이다.
아군이 공격받고 동맹이 공격받는데 보고만 있나요?
적대적 프로토스 소환이 감지되었습니다.
구경하나요?
무슨 일입니까, 이곤? 최고의 친구를 위해서라면 뭐든 하겠습니다. 명령을 수신했습니다.
적 소환이 감지되었습니다.
동맹이 공격받는데 보고만 있나요?
천정석을 모두 제거하고 그 불안정한 에너지를 잠재웠습니다.
제 기대 군단이 모든 것을 정복할 겁니다. 이곤위성을 조금 더 배치하세요. 그래야 승리할 수 있습니다.
적대적 프로토스 소환이 감지되었습니다.
그렇습니다.
적 소환이 감지되었습니다.
받는데 구경하나요? 동맹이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동력장 안에 배치하세요.
히페리온이 접근하고 있다.
명령에 따르겠습니다. 센서가 최적화되었습니다.
곧 사원이 활성화됩니다. 계속 사원을 지키십시오. 거의 다 됐습니다.
거의 끝났습니다. 일을 망치면 안 돼, 꼬마 친구들.
응? 그러겠습니다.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공허 분쇄자 다수가 공허로부터 나타났습니다. 사원이 파괴되기 전에 놈들을 제거하십시오.
공허 분쇄자 처치 완료.
수신했습니다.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명령에 따르겠습니다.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최적화되었습니다.
정신 똑바로 차리세요. 아군이 공격받는데 구경하나요?
아이고,
일벌레 죽네요.
히페리온을 불러야겠어.
동맹이 공격받는데 공격받고 있습니다.
경고, 혼종이 감지되었습니다.
전진하라, 벨신의 시종이요. 혼종 사냥을 시작할 때가 왔다.
일벌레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절 도와주시지 않으면 최고의 친구 관계를 절교하겠습니다. 명령에 따르겠습니다. 이건님. 명령을 수신했습니다. 말씀만 하십시오.
일벌레가 미래인 거 아시죠? 동맹이 공격받는데 구경만 하지 않겠죠?
무조건 시켜야 돼요. 이걸 못 보네요.
그럼 듣고
동맹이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무래도 히페리온을 불러야겠고.
동맹이 공격받는데 구경만 하지 않겠죠?
아이고, 일벌레 죽네요.
명령에 따르겠습니다. 이건님. 기다리고 있습니다. 말씀만 하십시오.
전장에 이곤 위성이 더 필요합니다.
하겠습니다. 명령에 따르겠습니다. 이건님. 그러겠습니다.
가스는 점검이 필수.
사원이 준비를 마쳤습니다. 활성화하면 아몬의 남은 병력을 몰살할 수 있을 것입니다. 잘하셨습니다, 사령관님.
취재!